토트넘은 손흥민을 수비수로 기용하는 기상천외한 방법으로 승리를 거뒀다. 마치 모든 선수들이 일부러 손흥민을 득점하지 못하게 방해하는 느낌이었다. 전세계 어느 클럽을 뒤져봐도 핵심 공격수를 수비수로 사용하는 팀은 절대 없다. 토트넘과 크리스탈 팰리스전 보여준 손흥민 포지션 논란이 현재까지도 뜨겁습니다. 지난 경기 사실상 수비수 역할을 맡은 손흥민은 폭발적인 스프린트로 상대의 역습 찬스를 차단했고 세트피스 상황 최후방에 머물며 스피드를 이용한 멋진 수비 장면을 만들었는데요. 그럼에도 영국 언론들은 손흥민이 득점에 성공하지 못했다는 이유로 다소 박한 평점을 부여했고 교체 순간 손흥민을 향해 눈을 찢는 제스처를 취한 관객까지 나타나는 등 아직까지도 영국 축구계의 인종차별 문제가 여전하다는 것이 확실히 드러난 경기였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영국 축구의 전설이자 박지성의 팀 동료로 유명한 스트라이커 웨인 루니의 인터뷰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현재 루니는 디씨 유나이티드 감독직을 수행 중이며 이따금 스카이스포츠 분석 패널로 참가해 경기에 대해 코멘트를 하는 모습을 종종 보여주는데요. 비록 그의 감독직 경력은 좋지 않지만 선수 시절 영국 최고의 공격수로 이름을 날렸기에 공격수들을 보는 안목만큼은 남다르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루니는 토트넘과 크리스탈 팰리스전을 지켜보면서 경기 내내 기회를 날려막은 페드로 포로의 이기적인 플레이와 전 시즌 득점왕을 수비수로 기용한 토트넘의 전술적 기조 문제를 여실히 비판하였고 인종차별까지 당하면서 팀을 위해 헌신적으로 플레이한 손흥민 선수에 대한 아낌없는 칭찬을 해 화제가 되었습니다. 전세계 축구 팬들을 깜짝 놀라게 한 웨인 루니의 한마디, 더 플래닛에서 자세하게 다뤄보겠습니다. 공격보다 수비에서 빛이 났다. 이번 토트넘의 경기에서 손흥민이 보여준 활약을 한마디로 압축한 것입니다. 최근 다섯 경기 네 골 일 도움이라는 물오른 경기력으로 부진에 대한 비판을 완벽히 잠재운 손흥민이었지만 이와 반대로 토트넘의 수비진들은 어이없는 수비 실책과 미스를 범하며 팀을 패배시키는 데 큰 기여를 하였고 결국 다이어와 페리시치를 제외시켜 상황의 반전을 노려보았던 메이슨 코치는 손흥민을 수비수로 기용하면서 무실점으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이 공격적으로 플레이했을 때보다 현저히 낮은 슈팅 숫자를 보여준 토트넘은 다시 콘테 축구로 회귀했다는 평가를 받았는데요. 게다가 토트넘의 페드로 포로는 손흥민과의 연계보다 본인이 슈팅하는 이기적인 플레이를 반복해 팬들의 비판을 받기도 했습니다. 현지 분석가들은 최근 좋은 경기력을 보였던 손흥민을 굳이 수비적으로 기용할 필요가 있었느냐며 손흥민 말고도 다른 선수들로도 충분히 수비 가담시킬 수 있었고 그랬다면 오히려 더 손쉽게 승리할 수 있었다고 평가했는데요. 이러한 가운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전설적인 스트라이커 웨인 루니가 입을 열었습니다. 루니는 해리케인이 이번 경기 득점에 성공해 자신의 기록을 뛰어넘었기 때문에 그 업적을 칭찬하기 위해 스카이스포츠 패널로 함께했는데요. 그는 이번 손흥민의 수비 가담하는 장면에 대한 질문을 받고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다이어와 페리시치를 제외시킨 메이슨 코치의 판단 자체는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한다. 다만 문제는 왜 수비 가담을 손흥민이 했었냐는 것이다. 투톱의 한 축으로 나왔던 히샬리송은 이번 경기에 아무런 활약도 못했다. 차라리 손흥민을 해리케인과 투톱으로 기용했어야 했다. 공격수의 입장으로서 손흥민의 장점은 이루 말할 수가 없다.
그의 결정력과 수비진을 파고드는 압도적인 라인 브레이킹 능력은 프리미어리그에 견줄만한 선수가 몇 없다. 그는 공격에 써야 할 체력을 전부 수비하는 데에 사용했고 후방 쪽에만 머물다 보니 공격의 기회가 전혀 오질 않았다. 이 부분도 이해가 안 가는 게 토트넘의 윙백들은 손흥민과 연계하길 꺼려하는 것 같다. 페드로 포로는 결정적인 장면에서 본인 개인의 플레이로 해결하길 선택했다. 차라리 손흥민에게 패스했다면 손흥민이 한두 골 정도 더 넣어줬을 거라 생각한다. 토트넘은 지난 시즌 본인 팀의 득점왕에 대한 신뢰를 전혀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 왜 이렇게까지 쉬운 문제를 아직까지 풀지 못하고 있는지 모르겠다. 라며 손흥민을 수비적으로 기용한 토트넘의 현 시스템에 큰 비판을 가했습니다. 이런 루니의 발언을 지켜본 현지 팬들은 손흥민의 헌신과 희생적인 플레이에 미안함을 느끼며 토트넘이란 클럽은 손흥민을 품을 가치가 없는 팀이라며 차라리 손흥민이 다른 팀으로 떠나 우승을 차지했으면 좋겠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렇듯 현재 손흥민 선수는 본인의 전성기를 달려야 할 소중한 커리어에서 우승 트로피 하나 없이 시즌 내내 희생적인 역할만 떠맡으며 국내 팬들에 대한 안타까운 감정을 불러일으키고 있는데요. 만약 이대로 토트넘이 챔피언스리그 티켓을 차지하지 못하고 시즌을 마무리하게 된다면 이제는 진짜로 토트넘과 이별하기를 바라는 팬분들이 많습니다. 부디 손흥민 선수가 현명한 판단과 함께 부상 없이 좋은 활약이 이어지길 응원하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진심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